일반인들은 접하기 힘든 K9 법인 전용 차량, 대기업 중고차 경매를 이용하신다면 믿고 안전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중고 시장에서도 많이 없는 K9 법인 전용 차량, 지금부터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신 차바주는 남자 차바TV 주차바입니다. 오늘은 월요일날 진행되고 있는 롯데 오토옥션 안성경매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도 1000대가 넘게 많은 차량들이 출품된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K9 법인 전용 고급형 차량입니다. 더 K9 법인 전용 차량은 일반인들은 좀 접하기 힘든 차량인데요. 신차 출고될 때 기업체나 법인 전용으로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구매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 시장이나 이렇게 중고차 경매 대행을 이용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중고 시장에도 많은 차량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대기업 중고차 경매 이용하신다면 안전하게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대기업 중고차 경매장에도 많이 출품되고 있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좀 꾸준하게 출품이 되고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좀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그러면 차량 보러 가기 전에 또 중간에 경매에 대한 그런 설명들 좀 드리면서 또 안내해 드리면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성능 검사장이 모든 경매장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출품되는 전 차종에 대해서 성능 받고 모든 차량이 출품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성능 검사를 받고 고객에게 고지를 해드리고 2차적으로도 제가 검수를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차량을 확인하고 3차적으로 낙찰을 받고 나서도 외부 성능을 받아서 경매장 성능과 상이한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상이한 부분이 있으면 보상 또는 100% 환불을 해드리니까요. 1차, 2차, 3차적으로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경매 이용하는 정보들 활용해 보는 방법은 제 밴드 가입하시면 정보 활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밴드 가입하는 방법은 유튜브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 들어가시면 밴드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 주소 타고 들어오셔서 간편하게 가입하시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되는 전 차종 리스트를 매일 전날 9시 이후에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요. 그 정보 받아보시면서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차량 소개에 앞서 경매의 장점과 경매 일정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차량 있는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더 K9 법인 전용 차량 앞에 나와 있는데요. 네, 이 차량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반인분들은 접하기 좀 힘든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될 때 기업차나 이제 법인 전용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회사에서만 접할 수 있는데요. 네, 이러한 회사에서도 간부급이나 임원진 분들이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 관리가 잘 돼 있을 가능성이 많이 높은데요. 네, 이 차량 살펴보기 전에 간단한 제원 말씀드리면서 외관과 내부 옵션 어떤 것들이 있고 뭐 차이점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확인해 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품번호 999번 기아 더 K9 가솔린 차량이고요. 등급은 3.3 AWD 법인 전용 고급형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1년식이고 최초 등록이 2021년 1월 27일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52,000km 정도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네, 제조사 보증기간 한참 남은 차량입니다. 색상은 오로라 블랙펄 색상이고요. 네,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롯데 오토옥션 평가점으로 AD점을 받은 차량입니다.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볼 건데요. 네, 보통 일반적인 K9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3.3 터보, 3.8, 5.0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3.8을 대부분 많이 구매를 하시고 계십니다. 네, 3.3이라고 해서 힘이 전혀 딸리고 그런 경우는 없고요. 네, K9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될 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CC가 다르다고 해서 외관 모양이 다르지는 않습니다. 네, 모든 차량들이 외관이랑 내관 모양은 모두 똑같이 생겼고요. 네, 그리고 법인 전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처음 출시 당시에 이제 다른 차량의 편의성이 있는 그런 옵션들을 좀 취합해서 모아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그만큼 편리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으면서도 3.3 터보나 3.8 차량보다 금액적으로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3 법인 전용 K9 차량은 가격적으로도 메리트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추천드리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법인 전용 고급형이기 때문에 일반형보다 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뒷좌석 이제 썬블럭, 네, 그리고 대기업 임원진 분들이 많이 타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후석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3.8 차량이었으면 VIP 시트가 들어가야 있을 옵션들이 여기는 옵션이 듀얼 모니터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대신 듀얼 모니터는 기본형에는 빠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고급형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고, 네, walk-in, 그리고 이건 추가 옵션으로 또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에 좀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있는 걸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앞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에 이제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네, 차선 이탈 방지, 측방 경보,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다 들어가 있고요. 네, smart cruise control ASCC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후속 커튼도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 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법인 전용 차량 모두 살펴보았고요. 내간, 외관 옵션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두 살펴보아 드렸고요. 네, 대기업 중고차 경매 이용하신다면 이제 차량 제가 검수도 해드리는데요. 네, 어떠한 식으로 또 검수를 해드리는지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뢰를 주시고 이제 실차 점검 요청도 주시면 이제 경매장 상세 정보를 먼저 받아보셨을 텐데요. 네, 상세 정보 받아보셨을 때 이제 뭐 사고 이력 같은 거 다 확인을 하셨을 거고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또 제가 한 번 더 2차적으로 확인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차량 누유가 어느 부분에 누유가 되는지 이렇게 후레쉬 비춰서 다 확인해 보고요. 또 그리고 사고 이력이 있는 부분에 또 실제적으로 사고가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다 해드릴 겁니다. 여기 볼트 자국 풀린 거 있나 확인 다 해드릴 거고요. 네, 이렇게 실링이 다 살아있나 이렇게 다 확인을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다 확인을 해드리고요. 또 뒷좌석으로 갔을 때도 트렁크 쪽에 사고 유무가 있다 하면 이렇게 이 부분 타공이 모두 살아 있는지 이렇게 사고 유무 다 확인을 해드릴 거고요. 네, 뒷좌석에도 이렇게 보시면 뒤에 이제 패널 부분에 또 사고 이력이 있는지 또 확인을 해드릴 겁니다.
더 K9 법인 전용 차량 모두 살펴보았고요. 네, 법인 전용 차량은 보통 3.3 터보나 3.8 구입하시는 K9보다 금액적으로 조금 더 혜택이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같은 K9 차량을 구하시더라도 조금 가격적으로도 메리트를 보고 감가율이 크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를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네, 대기업 중고차 경매 이용하시면 오늘 영상 보셨다시피 안전하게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정보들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제 밴드 가입하면 정보들 모두 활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네, 밴드 가입하는 방법은 유튜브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나와 있습니다. 네, 타고 들어오셔서 가입하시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되는 전 차종 리스트 모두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네, 일반인들은 접할 수 없는 이러한 정보들 활용해 보시면서 차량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기업 중고차 경매로 중고차 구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차바주는 남자 차바TV 주차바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